다음 주가 십이월 십구일 날 이제 마비노기 프리시즌을 합니다. 그래서 겨울 프리시즌을 할 텐데 지금 상황에서 신경 쓰여야 될 부분이 우선은 마일리지가 초기화 돼요. 마일리지가 초기화돼서 이게 이제 십이월 십구일 날 패치하면서 싹 다 사라질 거예요. 그 전에 다 털으셔야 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어 이게 우선은 어 점검에 다 초기화 되거든. 그래서 있으신 거 다 털으셔야 되고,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마일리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키트를 이전에 까셨던 거 있을 거 아니야. 그 마일리지에서 이 뭐라 해야 돼? 이 뭐 등급에 따라 이 붙잖아. 뭐 S 등급은 노란색 이렇게 붙잖아요. 그 딱지라고 해야 될까? 그것도 다 떼진다고 보시면 돼. 그러니까 마일리지 교환은 정해진 거 없긴 한데 저는 이렇게 하긴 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 등급이면은 삼백 마일리지잖아요. 이거를 경매장 검색을 해봐서 삼백만 골드 이하면은 그냥 교환합니다. 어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A 등급은 백 마일리지잖아. 이거를 경매장에 검색해서 백만 골드 이하면 그러면 교환해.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사람마다 다를 거야. 참고만 하세요. 참고만 하시고. 참고만 하세요. 제가 추천드리는 마일리지 아이템은 지금 프리렌 기간이기 때문에 뭐 내가 좀 다크메이지 쪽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. 페른의 지팡이 외형 주문서나 프리렌의 지팡이 외형 주문서. 이게 왜 좋냐면은 이걸 만약에 골드로 산다고 치면은 굉장히 비싸요. 지금 기준으로 페른의 지팡이 외형 주문서를 보시면 이 점 팔억 정도 하거든요. 근데 골드로 산다고 치면 이 점 팔억을 줘야 되는데 팔천 마일리지가 있으면은 이거를 바꿀 수 있거든. 근데 이 외형 주문서가 당연히 거래는 안 되는데, 예, 마일리지 이런 건 거래가 안 되긴 합니다. 거래는 안 되는데, 근데 이게 콜라보 아이템이잖아요. 애니메이션 콜라보는 복각을 안 하거든요. 이런 제휴사랑 계약적인 부분 때문에 두 번 다시 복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져고 계시면은 좀 유니크하게 좀 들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이게 성능 아이템은 아니고 이렇게 의장형 아이템이긴 한데 내가 마법사로 할 거다 하시면 이런 거 하나 기념품으로 갖고 계시면 좋아요. 지금 당장에는 이게 이 점 팔억 하지만 나중에 되면은 어 수억 수십억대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때 뭐 팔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갖고 있으면 되게 특별하잖아요. 바로 이제 예를 들어서 예전에 유그드라실 스태프라는 아이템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한 칠, 팔 년 전에 이벤트 콜라보 한 건데 십오억에 팔렸죠. 이게 왜냐면 이렇게 값어치가 올라가요. 물론 이거 팔 수 있는 건 아닌데 값어치가 올라가니까 이런 거 이제 콜라보 외형 같은 거 이런 거 위주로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페른의 지팡이도 좋고 프리렌의 지팡이도 좋고, 이게 이런 장비 아이템 같은 건 솔직히 뭐 소모품이 아니잖아요. 장비템이다 보니까 이런 거는 막 물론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막 팍 올라갈 것 같진 않아서 저라면 이런 지팡이 외형 주문서나 뭐 이런 뷰티 쿠폰도 좋아요. 이런 건 이제 예전에 또 기억나는 게 어 한 사 년 전쯤에 케모노 프렌즈랑 콜라보를 했을 때 따오기의 눈이라고 있었거든요. 이게 이것도 매물이 한참 없어서 비싸게 팔렸어요. 이게 뭐 누가 사냐 싶은 외형이긴 한데 이런 것도 은근히 또 팔리거든. 그래서 이것도 물론 거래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레어템으로 좀 갖고 계시면은 이런 거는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뭐 여기서 보시면 슈타르크의 눈 이런 거는 또 좀 되게 귀엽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골드로 사려면 많이 비싸니까 이런 거 많이 비싸. 이런 거 사셔도 되고, 제가 추천드리는 건 지팡이 외형 주문서 좋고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마왕군 상자에서 썬더 이펙트 배경 카드, 이것도 다크메이지시면 좋아. 다크메이지면은 이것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서 음, 골드로 사면 또 비싸기도 하니까 이런 거 사시면 좋을 것 같고, 내가 다크메이지가 아니다 싶으시면은, 그러니까 난 법사템은 관심 없어 하시면은 의장용으로는 마력의 제한이 있습니다. 마력의 제한 이것도 골드로 사려면은 어 팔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사천 마일리지 사거든요. 그래서 마력의 제한 이런 것도 있고, 근데 이것도 뭐 의장용이라서 필요 없어. 내가 성능템을 사고 싶어 하시면은 가방이 제일 나을 것 같아. 가방 중에서 이 프리렌 페린 슈타르크 세트나 아니면 마일리지 세트, 프리미엄 세트 이거 있죠. 이게 오천 더 비싼데 둘 중 하나 사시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이것도 지금 만약에 골드로 사려면은 이렇게 어 고액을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좀 마일리지로 사면은 어느 정도 거래 불가긴 합니다. 대부분 거래 불가지만 뭐 은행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. 부캐한테 입혀줄 수도 있고, 이렇게 가방 사시거나 이런 의장용 아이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천년묵은은 비추긴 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 천년묵은 보시면은 가령 이게 뭐 삼만 이천 마일리지면 엄청나게 큰 거거든. 근데 어 이거 사 점 오억이니까 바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하실 수 있는데, 우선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거래 불가거든요. 거래 불가라서 이 세공을 직접 돌리셔야 돼요. 세공을 직접 돌리셔야 돼가지고 액세서리 세공은 진짜 어렵거든요. 액세서리 세공이 진짜 어렵기도 하고, 차라리 제 생각에는 이걸 살 바에야 그냥 천년묵은 puppet을 다른 걸 사. 이런 걸 사가지고 여기다 장비에다가 이걸 끼고 그냥 이 프리렌 일반 서포트 puppet 있죠. 이거를 그냥 의장에 입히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좀 비슷한 느낌 낼 수 있거든. 의장에 입히면은 장비는 이제 다른 puppet 쓰고 의장으로 입으면 되는 거라 굳이 굳이 막 비싸게 돈 주고 이런 거는 뭐, 뭐 기념품 삼아 할 수 있긴 한데 저는 비추긴 합니다.